이 매트리스가 3단 분리가 돼요. 3단 분리. 털도 이렇게 하면 날아가고 이게 부분 세탁도 된대요. 여기가 만약에 뭐가 묻었다? 그러면은 이렇게 부분 세탁이 되는 거야. 근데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나 또 사려고요. 이거 하나 또 사가지고 교체하면서 쓰려고요. 그리고 이게 토퍼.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어? 어라? 저거 이렇게 써도 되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 토퍼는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개로 분리될 수 있어요. 애기 키우는 집은 이게 정말 실용적일 것 같아요.
위생, 알러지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수면환경을 지키다. 한샘 포시즌 매트리스.
제가 이 매트리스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알러지 케어 기능이에요. 이게 미세먼지가 많아지면 진짜 알레르기 조금 있는 분들도 되게 많아지잖아요. 제가 주인이하고 강아지하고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알러지 케어 기능이거든요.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알레르기, 피부질환 걱정 많이 하실 건데 이거 갖고 나서는 조금 안심하게 됐어요.
위생, 알러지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수면환경을 지키다. 한샘 포시즌 매트리스.
맨 위에 패드는 이렇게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해요. 한쪽 면은 발열 기능이 있는 온열 패드이고, 전기장판 켜놓고 자다가 사고 가끔씩 나잖아요. 보여드려야 되는 타이머가 있어요. 몇 시간 뒤에 꺼지는 타이머도 돼 있고, 다른 면은 인견 패드라서 여름에 시원하게 잘 수 있어요. 저 인견 패드라고 잘 몰랐거든요. 딱 만져보면은 난방 같은 거 여름에 입는 옷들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여름에 누워있으면은 시원할 것 같아요. 마음에 듭니다.
정말 제 기준에서는 완벽한 매트리스인 것 같아요. 위생, 알러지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립니다. 수면환경을 지키다. 한샘 포시즌 매트리스.